오케이, let's go. 일로 와. Jellyfish. 아, 이거 얘가 니모 아닌가? 이게 뭐야, 이거 무슨 물고기야?
오, 왔다 왔다.
자, 자. 이거 애기. 애기. 애기 머리. 오, 이거 봐, 올라온다. 야, 진짜 큰데? 야, 펭귄 가족인가?
너무 귀엽다.
야, 엄청 크네. 안녕하세요. 하부TV 하부입니다. 오늘은 그 뉴욕 수족관을 가볼 예정입니다. 뉴욕 아쿠아리움.
뉴욕 아쿠아리움.
브루클린 아래쪽에 있더라고요. 동물원 연간 회원권을 끊었을 때 이 아쿠아리움까지 포함된 투어라서 1년 안에 한번 가보자 했는데 거의 막바지에 지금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아쿠아리움 상어 보고 싶어요?
맞아요.
상어 보고 싶어요?
네.
네, 가자.
그래서 이 가방.
세 명이 다 기분 좋기가 쉽지 않아. <laughs>
<laughs> 자, 아쿠아리움에 도착했어요. 드디어 왔어 우리가. 울지마 아가. 아가 울지마. 아, 배 아프대. 변비. 엄마 딸, 엄마 딸. 그레이스 딸, 그레이스 딸.
꼭 화장실 한번 갔다 오면 괜찮아.
걸으면 괜찮아.
아니야, 나 아무도요.
아빠 딸이래. 가자.
가보자. 야, 좀 외관은 좀 뭔가 멋있는데 수족관 같이 생겼어. 주차가 잘 돼 있어요. 그냥 내비 찍고 오면은 바로 이렇게 주차장이 있어서, 이 주차장은 3시간 정도 이용하는데 18불 정도 들고, 4시간 이용하려면 한 20불 초반. 그리고 주차는 5시 여기 마감되기 전에 차를 빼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6시까지 빼라고 했던 것 같은데 5시, 6시 정확히 못 들었는데 어쨌든 여기가 문이 닫는 게 4시예요. 그러니까 5시 전에만 빼면 될 것 같긴 합니다. 이제 여기 매표소가 이렇게 있어요. 와, 우린 바로 들어가도 되나? 짜라란. 우린 티켓이 아니라 entrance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이렇게 들어가는데? 저기. 아, 이게 미국 와서 첫 아쿠아리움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게 맵이 이렇게 있어요. 아, 이게 실내도 있고 실외도 있네. 와, 근데 이거 무슨 물고기야? 아, 뭐야? <laughs> 왜 못생겼어? <laughs> 뭐야 이거?
꼬리 봐, 꼬리.
돔 아니야?
지느러미.
돔. 어? 이거 애기인가 봐, 애기. 복어.
하준아, 복어다, 복어. 얘 저 친구 복어다.
복어 맞아? 낚시하는 거야?
아빠.
먹는다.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게 휠체어 서비스도 있는 것 같아요. 좀 몸이 불편하시거나 걷기 힘드신 분들은 요거 서비스 또 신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보도 있는데 나 이게 영어 울렁증. 영어 읽기 힘들다.
우리
It may look like a rock. 이게 이런 게 락인가?
Jackknife fish.
락? 게 아니야?
Blue tang 어디서 들어본 거다. Blue tang.
거기 물고기 영화에 나오는 게 아니야?
니모?
니모? 디모?
니모.
다모? 니모 친구.
다모. 많이 아프냐? 나도 아프다.
<laughs> 니모 친구 있는데 그 블루? 그치? 걔처럼 생겼잖아.
두 번째 시즌 2.
이거 뭔데?
이게 rock 같은 걸 해야 되나? Rock or plant래. Rock or plant. 뭔지 몰라. 지금 이 안에 이런 애들이 있대.
엄청 날씬해 물고기. 여기 바다, 이렇게 넓어. 와, 얘는 자꾸.
얘는 계속 우리를 맴돌아. 먹이 줘야 되나? 어? 사람 있어.
사람 있다. 와봐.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어.
청소하나 봐. 하지마, 하지마.
아, 극한 직업, 극한 직업. 와, 열심히 청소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기도 극한 직업, 극한 직업.
아, 지금 청소 타임이신.
진기한 풍경을 보고 있어, 우리. 야, 물고기보다 더 신기하다, 그치? <laughs> 우와, 저기 더 예쁘다. 예쁜 물고기들 많아. 이 열대어인가? 또 노란 애도 있어. 도미? 도미?
도리, 도리. 맞아, 도리였어, 도리.
도리, 도리. 아, 도리. 오, 하준 기억하네, 도리.
좀 맞아, 도리, 도리. 도리를 찾아서.
아, 얘가 도리네. 아까 걔는 아니고 얘가 도리네, 얘가.
돔이라고, 돔?
<laughs> 이거는 뭔가 이 수초 같은 건가 봐요. 근데 계속 뭔가 이렇게 물결에 따라서 움직이네. 신기한 게 많아. 아, 이거 이게 얘가 니모 아닌가? 니모? 니모를 찾아서의 니모가 얘가 아닌가?
불가사리.
불가사리가 어디 있어?
요거. 여기 다 붙어있어, 조그만 거.
어? 어디?
요거.
나 안 보이는데?
아니, 이거 스티커처럼 붙어있는 거 안 보여? 이거 다 불가사리야.
이거 진짜 스티커 붙인 게 아니라 진짜 불가사리라고 이거? 조그만 애들?
어.
무슨 불가사리가 이만하냐? 이게 뭐야? 아빠는 이게 뭐가 보여? 이게 보면? 아, 조그만 물고기들이 있어. 굳이 이걸로 안 봐도 잘 보이잖아. 하준아, 큰 애 있어, 큰 애. 물고기 엄청 커. 저거 이거. 저거 상어라고 해도 믿겠는데? Tiny fish, 야, look at that. <laughs> 아니, 뭐, 이만해. 이거 엄청 커. 그게 뭐야, 이게 무슨 물고기야?
저, 땡땡이, 땡땡이. 너 넘어온다. 쭉, 이것 봐. 얘 넘어온다.
저거 뭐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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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불가사리 같은 거야?
아니, 가오리 같은 거 아니야?
아, 가오리 같은 거?
어이.
가오리가 독이 있는 가오리 같아.
어이. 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와, 너무 신기하다. 와.
아, 난 얘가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 <laughs> 왜 이렇게 커? 어? 이게 청소 물고기인데. 청소 물고기.
떴.
벽에 붙어가지고. 여기 약간 열대어인가 보다. 구피 있네, 구피. 상어 찾아가보자. 나가보자, 나가보자. 상어야, 어딨니? 일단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처음에 실내 코스에서 벗어나면 이 실내가 크게 있어요. 지금 뭐가 있나봐. 여기 사람들이 그게 있어. 뭐가 있나봐. 물개.
저기 있다. 올라갔다, 저기.
물개 저기 있다. 어이?
온다.
있었어?
물개 식구인가봐. 우리처럼. 우리도 3명이나 있지? 너네.
왔다, 왔다, 왔다.
아, 여기로 보이네.
아, 밑에 돌이 뚫려 있구나.
물개가 이렇게 헤엄치면. 저 기쁘게 잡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이거 먹어도 엄마 이거 먹어도 돼?
기프트 샵 일로 와, 일로 와. 애들 구슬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팔더라는데? 사줘? 근데 어디 앉아서 먹을 데가 없는데? Is there any table around here? 아, over there. 아, yeah. 골라봐.
너 뭐?
와.
캔디.
하준.
Rainbow, rainbow.
Rainbow?
I think it's the best thing.
No.
No?
아, cotton candy.
<laughs> 이 안에서 사 먹을 때도 멤버십 카드가 필요한가 봐요. Thank you, sir.
10% off.
와, 멤버십 카드가 있어 10% 할인되는구나. 여기 앉아서 먹자, 여기 앉아서.
뭐 뿌린다고 흰 바지 입히고 와가지고.
테이블까지 못 가가지고 결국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요, 지금. 이쪽으로 가면 테이블 있다고 했는데, 아, 이것도 그냥 먹어라.
아니 보통은 테이블 끼고 저런 게 있는데 저거면 동그라니 떨어뜨리지 마, 하이마 떨어뜨리지 마.
될 거야.
그냥 여기서 녹여. 너 옷에 닦지 마, 바지에 닦지 마. 너 흰 바지 입었잖아.
아, 신발 입혔노.
멋 뿌리다 가지고 그냥.
결국 지금 테이블로 이동했어요. 아까 거기서 더 이상 도저히 먹을 수 있는 그게 환경이 아니어가지고. 오늘 조금 날씨가 쌀쌀해요. 바람이 좀 차. 그늘진 곳도 있고 또 이렇게 지금 먹을 데가 있어요. 근데 뭔가 이렇게 스낵을 막 엄청 팔고 그러진 않네. 어디선가 팔 텐데. 점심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 구슬 아이스크림 사주라? 맛있어? 추워.
귀여워.
귀여워 오빠가? 너 오빠가 귀여워? 기온이 지금 해는 쨍쨍한데 10도예요. 지금 10도라서 좀 추운데, 아니 그 실내에서 실로 나오자마자 아이스크림 팔고 있는데 얘네가 또 아이스크림에 환장하니까 이거 안 사주면 또 오늘 하루 전쟁이 시작될 것 같아서 전쟁을 막고자.
<laughs>
어우, 신났어. 추워서 그러는 거야? 아니면 <laughs> 신난겨. 춥다 춥다. 아이스크림 먹고 지금 추워.
배 아프다더니 걸으니까 배가 괜찮아진 거야.
그러면 그냥.
변비는 장 운동 해주면 괜찮아지거든.
자, 이제 shark 보러 가자. Shark 가보자.
야, shark no 유모차.
Shark.
저기 parking한 거 뭐야?
아, shark는 유모차가 안 돼. Shark는 유모차 못 들어간대. 일로 와봐. 그래서 여기 유모차들을 정박했구만 여기에.
하준아, 너 신발 신고 가야 돼.
자, 어디?
써져 있어 여기. Parking하라고. 유모차 안 되고 음식 안 되고.
아, 여기 shark의 음식이랑 유모차 안 된다고 나와 있어요.
와.
와, 뭔가 여기 있나봐. 아, 뭐가 없는데? 절로 가보자. 일로 와. 저기 있어 shark. 저기 있어 shark. 저기 있어.
아우, 돔이네 돔.
아, 여기가 그 사진에 나왔던 장소네.
생각보다 굉장히 짧아.
하이마, shark 있다. 어, shark, shark. 어, shark가 아까 그 뚱뚱한 물고기보다 작은데? 오, shark. 야. 근데 아까 뚱뚱한 물고기랑 진짜 좀 크게 비슷해. 여기 애기, 애기.
아, 귀엽네.
어, 애기. 애기 shark. 아, 여기 shark 맞네.
어, 얘.
Shark. 어. 다른 물고기랑 이렇게 같이 있는데 안 잡아먹나 보네? 아, 돔처럼 돼 있어서 멋있네. 어, 하준아. 상어에 대해서 보여준다, 야. 오, 이거 봐, 이거 봐. 비닐 이렇게 생겼대. 어? 뼈도 있어, 뼈. 뼈는 이렇게 생겼대, 상어. 아, 이거 이렇게 넘기면 볼 수 있는 거였네.
이게 쾅 문다고 하잖아. 아,
얘 이빨 밑에 돼 있는 거야.
엄마 잡아줄게.
No. 먹었다 하주니까. 아, 이거 샤크에 대한 내용이다. 아, 이게 엄마 샤크가 애기 샤크를 이렇게 임신을 했어, 애기를.
이렇게 됐어.
오, 저렇게 나오는구나. 아, 그거 돌리면 나오는 거야? 이게 샤크인데, 샤크가 알에서 애기가 클 때까지 18개월이 걸린대. 비비비 비비비. 와. 우와, 계속 이렇게 짠. 18개월. 와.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
왜 이렇게 다 죽나 봐.
왜 이렇게 다 죽어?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화장품, 요리, 스킨 만들면서 이렇게 죽이고 있고 어떻게 이걸 이렇게 하는지 보여줘.
아, 이런 것들이,
팔다리 다 자르고 던졌어. 뿔까지 자르고.
왜 파이랑 뿔을 자르고 왜 던져?
그건 나머지 필요 없으니까.
나머지 못 먹나?
몰라.
그리고 왜 쓰레기 나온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봐봐.
그러니까 쓰레기를 길거리에 함부로 버리면 안 되겠지, 하준아.
M. 나 파게, 엄마 나 파, 아빠 나 파게.
오, 왜 이렇게 커, 가오리. 와, 이거 봐. 올라온다. 여기 버섯 같은 거 있다, 버섯.
물고기 물고기 같아서
가오리다. 와.
가을 할아버지?
가오리 아니, 할아버지 아니야. 와, 바다가 엄청 크다. 그 밑에는 또 이 물고기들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고. 저거 봐, 얘 뭐야? 오, 얘 왕 물고기. 쟤 숨어있어, 하준아. 쟤 돌 밑에 숨어있어. 안 숨어지는데? 불 켜면 안 되는데 아빠 혼났잖아.
누구한테 혼났어?
가오리.
가을이한테 혼났어?
아니, 여기 직원한테. 아, 여기 밑에 들어가는 게 있나 보네. 이게 밑에 들어가서 보는 거야? 아, 여기 들어가면 이 안에서 볼 수 있네. 야, 애들 보여?
어.
얘들아, 우리말 안 들리겠지?
어이씨, 무서워.
여기 위에가 이렇게 있었네. 와, 그래서 열로 연결되나 봐.
어, 그런가 봐. 마치 무슨 가라앉은 배 뭐 이런 거 해놓은
아, 여기 가라앉은 배야?
어, 그거 이렇게 해놓은 거야.
컨셉이. 일로 와봐, 일로 갈게. 와, 여기가 이제 사진 스팟이네, 사진 스팟. 여기 다 이렇게 잘 보이는 곳이 있었어요. 엄청 크다. 상어 엄청 커. 와, 여기 상어는 좀 크네. 오, 좀 커요, 좀 보면. 야,
아, 샤크가 아까 미니밖에 없나 했더니 큰 애들이 다 여기 왔어.
여기에 있어. 상어 엄청 크지.
꼬리가 잘렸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 얘 꼬리가 잘렸다고? 아, 근데 멀미한다, 이거. 나이 들어서 그런가? 아, 여기서 지금 여기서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여기다 편지를 써서 여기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샤크를 보고 나오면 바로 옆 오른쪽으로 식당이 있어서 여기서 주문을 해서 갖고 나가서 이제 먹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안에는 없나?
계산하고 들어가면 안에 자리를 이용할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하나당 거의 한 15불 정도 하네. 메뉴가 지금 이렇게 팔아요. 15불이면은 저거 햄버거랑 프라이드를 먹을 수 있고 아마 음료는 별도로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식당이고요. 그래서 음식을 픽업해서 오면 와, 여기 위에도 이렇게 꾸며놨어요.
와, 엄청 많아요. 여기는 좀 가격 대비 성능비가 괜찮은데?
이게 자기 veggie 버거, French fry tender, and 피자.
야, 맛있어, 맛있어 보여. 하준아, 맛있어?
어떤 게 필요해?
지금 제가 시킨 햄버거가 나왔는데 이거 감자튀김이랑 이거 햄버거 하나가 15불이에요. 그게 이만해.
챙기고 동생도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이 고기 위에 치즈가 얹어져 있고 토마토가 한 장 있고 또 야채가 이렇게 있어요. 다른 소스는 안 들어있네. 고기가 짜서 그런가?
물.
뭐라고 할까? 패티가 먹어보지 못한 맛인데? <laughs> 미국에 와서 먹어보지 못한 맛인데? 부드럽긴 해요. 근데 약간 다진 고기? 약간 다진 고기 느낌 나요 지금. 피자도 15불인가? 피자 한 판 시키면 요만한 게 나옵니다.
12불.
아, 피자는 12불. 아, 근데 햄버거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네 스타일이 아니라고?
피자 먹어봐야겠다, 피자. 다음에는 도시락을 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양은 뭔가 많이 주는데 가격 대비 먹을만 해요. 근데 좀 뭔가 대체적으로 다 싱겁지? 빵 바삭바삭하고 얇아요. 토마토랑 치즈가 들어갔는데 조금 심심한 그런 맛이에요. 햄버거보단 나은 것 같긴 한데 먹어봐. 심심해.
아, 고기가 카레 맛이 나네. 무슨 동그랑땡 것처럼 그러니까 고기만 들어있는 패티가 아니고 뭔가 막 많아가지고 고기의 식감이 없어.
그러니까 고기 식감이 없어.
자기 veggie 버거 시켰잖아.
그게 뭔데?
자기야, 고기 안 들어간 버거, veggie, vegetable veggie. 자기야,
나 시킬 때 왜 말 안 해줬나? 나 고기 lover인데? 누가 vegetable, 나 고기 lover인데. 어쩐지, 아,
할머니도 좀 식어서 먹어.
감자튀김은 제일 맛있다. 식사를 마쳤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아, 오늘 좀 춥다. 저기 보면은 플레이 아쿠아리움에 가봅시다.
플레이 아쿠아리움 있다.
지금 2시간이 넘었는데 많이 못 돌았어요. 지금 애들 물고기만 보는 게 아니라 자꾸 거기서 뭐 하는 조작하는 게 있으니까 애들이 그걸 하느라고 시간을 다 까먹었어.
플레이 아쿠아리움이 진짜 애들 플레이 맞아?
그런 거 아닐까? 플레이 하는 거 아닐까? Gift shop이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저기 아니었다, 저기 아니었다.
gift shop도 안에 있다라는 것 같아.
아, 저는 또 gift shop이 있길래 gift shop 이름이 플레이 아쿠아리움인 줄 알고. 플레이 맞아? Gift shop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절로 들어가.
야, 저기로 가보자. 이 옆으로는 gift shop이 있고, 여기로 이제 가면 뭔가 좀 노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렇게 뭔가 하는 게 있네. 생각했던 그 규모가 아니네. 잠수함인가 봐. 바다 소리가 들리나 봐. 여기 바다 소리가 들리나 봐. 바다 소리.
말하래. 어?
Talk to baby, talk to baby.
여보, 여보.
뭐 말하면 어떻게 되는데?
울림이 이렇게. 아, 뭔데 이렇게 잘 어울려?
<laughs> 뱀장어가 있다. 이거 잠수함인가 봐. 띠띠띠띠.
띠디디디 띠디디디. 아, 이게 보이나봐, 뭔가. 뭐가 보여?
커다란 거 보여, 안 보여?
아빠도 가보자. 안 보이는데? 뭐야? 물고기 있어? 아, 여기 조그만 물고기 있네. 여기 이렇게 보면 나름 이렇게 뭔가 올라가는 이런 것도 있고 약간 놀이터가 생기긴 했어요. 가운데 물고기도 있고 이렇게. 오, 근데 이거 진짜 살아있는 건가?
Let's go over here.
지금 벌써 친구 한 명이랑 같이 놀고 있어. 우리 octopus 있는데 가보자. 그래도 근처에 모든 게 다 있어서 많이 안 걸어도 되네. 여기가 바로 octopus.
들어가세요.
가보자.
들어가세요. 가보자.
문어는 실제로 한번 보고 싶다. 큰 거. 어, 이거 jellyfish다.
와.
어허, jellyfish.
와, 되게 신기하다. 불이 켜진 것 같아, 그치?
야광인데 야광.
이 야광이야? Starfish.
아니야, 봐봐, 자기야. 시스타잖아.
Sea star네. 이름이 sea star야.
맛있다.
곰팡이 아니야?
곰팡이 아닌데?
버섯 같은 게 있네. 어, 이거 붙어있어. 뭐야, 이 커다란 거. 아빠 손만 해. Jellyfish. 여기가 온통 jellyfish인데? 야, crab이다, crab. 대게, 대게. 야, 이거 진짜 큰데? Giant lobster. 와, 아빠 이거 먹고 싶다. 맛있겠다, 이거.
내 말.
야, 뭐야, 이게. 아, 근데 멀미나, 멀미나. 아, 이쁘게 생겼다.
말려.
이렇게 먹이 주는 척 해봐, 이렇게. 야, 이거 살아있는 건가 봐. 엄청 이쁘네, 뭔가. 가자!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Come get out! Get out of here. Come on. 야, 하늘 이거 jellyfish, upside down jellyfish. 와.
<laughs> 웃겨.
아, 자꾸 이거 올록볼록한데 자꾸 이거 뭐야, 수족관을 보니까 지금 멀미나, 멀미.
티 못 본 티가 이렇게 나나?
<laughs> 아니야, 여태까지 수족관을 가지고 멀미한 적이 없었는데.
아, 자기야. 수족관 올 때마다 멀미했거든, 자기.
<laughs> 문어가 없네, 오늘은. 여기 뭐가 있나? 밖에도 상어가 있었어?
아, 여기 많이 있네, 저 가오리랑. 다 수족관이 연결됐나 보다, 어딘가로.
여기 좀 쉼터 같은데 쉼터같이 생겼네.
여기가 공연장이야. 여기 봐봐, 관중석처럼 돼 있잖아.
아, 여기 옆에다 공연을 하나 보네.
시간이 맞으면 뭐 돌고래 쇼 같은 거 하지 않을까?
아, 여기는 뭐가 있나?
아, 이런, 아, 저기 다 서 있다.
펭귄이야?
저기도 다 서
얘네 왜 일광욕 하고 있어? 어, 여기 지금 왔다.
왔다.
수영하고 왔나봐. <laughs> 물 타러, 물 타러.
아, 진짜.
눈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눈이 없네.
얘네들도 따뜻한 데 사는 것 같아.
그래?
아니, 눈이 까만색이니까 얘 얼굴도 까만색이어서 안 보이는 거야.
우리 가보자.
어, 거꾸로 수영하네.
보여?
수달인가 저게?
저기 수달 있다. 아이, 너무 귀엽다.
안 돼.
좀 티니핑 앉지 마.
<laughs>
하이마, 너 넘어져.
어, 야, 엄청 크네.
와, 와, 올라갔다, 올라갔다. 저로 갔다.
이렇게 보니까 엄청 열로 나올 법도 한데 안 나오네. 그래?
여기 있다.
오, 가까이 있었어. 여기 왔다. 여기 수영하고 있어.
알았어.
귀엽다. 근데 엄청 크네.
쓱 보내, 쓱.
안 보여.
같이 갔잖아, wow.
이제 이렇게 저희가 끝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빠 잠깐만, 엄마 내가 껐어.
둘러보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가네.
오빠 팔.
40분 나왔어?
또 막하고 있어. 봐봐.
Thank you. 3시간 미만이면 18, 3시간에서 4시간 25, 4시간 이상이면 40이었거든? 우리가 4시간 이상 있었지.
4시간 이상이었어. 11시 10분에 왔다가 3시, 4시, 4시.
4시에 가니까. 우리가 그래도 여유 있게 충분히 애들한테 그냥 보라 그러고 이런 경우 잘 없었잖아. 충분히 보게 하고 대화하게 하니까 좋은 것 같아.
그 수족관에 있으니까 멀미하니까 지금 머리가 아직도 아파서 지금 부득이하게 그레이스가 운전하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보기엔 운전하기 싫어서 아까부터 아.
아, 아니야. 절대 큰 그림이 아니었어. 오늘도 영상을 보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해야지.
삐삐 빠이빠이.
뭐야, 푸푸는.